안녕하십니까. 권대욱TV는 오늘 제가 늘 다니는 노보텔 앰배서더 강남에 구두를 수선하시고, 그러니까 shoe amender죠, 하시는 우리
이선희.
이선희 씨를 만나러 왔습니다. 한번 우리가 정말로 성실하게 사시는 분들이 어떻게 살고 있나 한번 얘기를 한번 들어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늘 내 구두를 신세를 많이 지는데 구두를 오늘 또 잘 고쳐주셔가지고 이거 내가 정말 이거 한 10년 됐어요. 이 구두. 앞으로 한 10년은 내가 더 신으려고 그래. <laughs> 언제부터 이 일을 하셨어요?
구두는 어릴 때부터 했죠.
그러니까 지금 한 몇십 년 되신 거죠.
한 30년 됐죠. 30년 하고 인형도 같이 또 했죠.
인형이요?
완구 인형.
아, 왕구 인형을 어떻게
완구도 거의 한 25년 했어요.
직접 만드셨어요?
예.
지금도 하세요?
예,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
어떤 완구예요?
말하자면 뭐 일반 캐릭터, 뭐 미키 마우스나 뭐, <clears throat> 예.
아, 그걸 인형으로 만드는 거예요? 예를 들면 뿌까나 뭐 뽀로로 뭐 이런 거?
예, 그런 종류를 인형을 많이, 많이 하고 지금 개인 운영을 하고 있고,
아, 그러면 이거하고 별도로.
예, 예, 별도로 구두하고 또 인형도 하고 있고. 근데 인형은 수입이 없어가지고 거의 뭐 손 놓다시피 해요.
아, 손로 다시 뺐고. 그 인형은 어디서 하세요?
예.
집에서 하세요?
아니요, 사무실 있어요.
아, 사무실 별도로 있고.
사무실 겸 따로 이제 오피스텔, 그런 주거용 오피스텔인데,
아, 이게 정말 구두가 참 중요하잖아요. 사람들이 구두 없으면 댕기지 못하는데. 그 구두를 수선하시면서 여러 가지 참 그 애환도 많으실 것 같은데. 자연스럽게 혹시 그런 생각나는, 이거는 뭐예요? 이 기계는?
기계 구두 이제 밑창 갈 때, 예, 밑창 갈 때 이제 밑에 이제 더러운 분술물 싹 갈아주는 거예요.
아, 밑창 갈 때. 아, 오케이, 오케이. 지금 몇 시간 여기서 몇 시부터 몇 시까지 하세요?
7시, 아니, 6시 30분부터,
아침 새벽 6시 반.
예, 예,
맞다. 출근하는 분들 구두 닦아야 되니까, 그죠?
예, 오후 6시에 끝나요.
그러면 그건 한 11시간 반 정도 하시는 거네.
12시, 예.
그 주말은 어떻게 해요?
주말은 그냥 집에서 쉬시죠.
주말은 그렇게 토요일 날은 하시고, 일요일 하루 쉬시고.
예, <clears throat> 예, 일요일 날.
보통 하루에 구두 닦는 게 한 몇 컬레 정도 되세요?
거의 뭐, 한 10개, 예, 10개, 13개,
10개? 남녀 합쳐가지고.
예, 많이 닦으면 15개.
그러면 10개, 13개. 아, 그러면 그 하루에 그 수입이란 게 4만 원 내지 6만 원.
4만원가 6만 원이
그거 가지고는 택도 없잖아요.
힘들죠. 예.
힘들잖아요.
저 임금도 안 되죠.
임금도 안 되지. 그렇게 구두로 안 닦으시네, 사람들이.
예. 옛날하고 많이 줄었죠.
옛날에는 어땠어요?
옛날은 <clears throat> 뭐 옛날이라기보다도 한 2000 한 2000년도부터는 막 구두 진짜 막 이렇게 막
그렇게 닦았는데 지금 그렇게 구두 안 닦는 이유가 뭘까, 사람들이?
구두가 많이 이제 새로운 구두가 많이 나오다 보니까 이게 안 닦아도 되는 구두, 그 다음에 물로 닦아도 되는 구두, 그 다음에 스니커즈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일반 구두하고는 차이가 많죠.
예, 예. 안 닦아도 되는 구두가 나? 아이고, 저런. 아, 그건 닦을 필요가 없고. 그럼 지금 어떻게 하실 거예요? 그러면 지금, 그저, 수입이 그렇게 지금 많이 줄.
그냥 뭐 수입이 없는데도 이렇게 버티고 그냥 있는 거죠 뭐.
지금 실례지만 자녀들은 어떻게 다 학교?
없어요. 아직 뭐 결혼도 안 하고 혼자 있어요.
아, 총각이세요?
예.
아, 올해 몇인데?
원래 56이에요.
혼자 사니까 어떻습니까? 망고 편하지 뭐. <laughs> 안 그래요?
뭐 좋은 점도 있고 뭐
좋은, 이 세상 모든 일이 그렇죠. 좋은 점도 있고, 항상 나쁜 점도 있고, 그렇죠.
나쁜 점도 있고, 예, 또 <clears throat> 외로운 점도 또 있고,
결혼할 생각은 있습니까?
이제 뭐 이 나이 돼가지고 거의 뭐
하고는 싶은데, 쉽지 않을 것이다. 뭐 그런 얘기인가요?
예, 거의 힘들다고 봐야죠.
그래도 혹시 압니까? 그래도, 아, 그러시구나. 그러면 무슨 어떤 대안을 좀 마련하셔야 될 것 같은데, 그거 한 달에 120만 원 가지고 생활 안 되잖아요.
턱도 없죠.
택도 없지, 지금.
예, 뭐 사무실 세 내고 뭐 보험 내고,
아, 그래서 그 사무실에 인형 가지고 하셨는데 그거마저 지금 안 된다, 이 말이네.
예, 안 되니까 그것도 수입도 없지. 그것도 해봐야 그 인형 지금 수입해야 한 몇십만 원밖에 안 돼요.
그러게 말이야.
예. 그리고 저희가 또 인형이 특별한 인형이에요. 또 개, 고양이, 이거 반려견이 죽었을 때 개나 고양이가 죽었잖아요.
아하. 혹시 그 사진 같은 거 좀 갖고 계십니까?
예, 있죠.
그럼 나중에 저한테 좀 보내주세요.
예,
여기다 제가 얹어 드릴 테니까.
그런 인형들
그러면 그 사무실은 지금 그 위치가 어디예요?
대치동이 있어요.
아, 대치동에 있어요?
예,
그거 좀 잘 되면 좋겠다.
예.
그러니까 이 그룹을 운영하시네. 구두도 닦으시고, 인형 사업도 하시고. 구두는 추세가 지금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그놈의 추세가 확실하게 뭐 돌아올 것 같지는 않고, 그죠?
근데 지금은 수입이, 주 수입은 이 구두거든요. 지금은.
그러게 말이야.
이게 이제 구두가 잘 돼야만이 사무실 세도 내고 뭐 이것저것 뭐 원자재, 부자재 이런 거 사야 되는데 인형에서 수입이 없다 보니까 그래서 나는 인형, 이 구두가 너무 막 그냥 먼지도 많이 나고 좀 원래 구두 닦는 사람들이 폐암이 많이 걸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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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하. 으흠. 아이고, 이게 그 구두가 보이지 않는 저게 있구나.
예, 폐암이 많이 걸리고, 예, 먼지가 이래 저런 먼지가 엄청나거든요. 그래서 내가 구두를 그냥 안 하려고 그래서 인형을 시작했는데 인형한 지 이제 10년 됐어요.
아, 10년.
예, 사업자 내고 시작한 지가 10년 됐는데,
그럼 직접 만드세요? 사람을 누가 고용을 하시나요?
예, 우리는 다른 그 디자이너실이 다 있어요. 그렇게 하는데 수입이 없다 보니까 구두에서 벌어서 사무실 세 내고 보험 내고 뭐,
아이고, 참 힘드시구나. 하여튼 그래도 희망을 잃지 마시고 열심히 하십시오.
아유,
하여튼 뭐 저라도 구두 열심히 닦을 테니까 올 때마다 내가 자원 닦을 거예요.
<laughs> 감사합니다.
내가 오늘 말씀 듣고 보니까 그러네.
아유, 감사합니다.
그거 조금씩 좀 닦아주면 참 좋을 텐데, 그죠?
그렇죠.
그 저 인형 가게가 그게 내가 봤을 때 잘 되면 그게 좀 좋을 텐데.
처음에는 뭐, 많이 이거 제작, 어제 저희가 인형이 너무 비싸다 보니까.
근데 인형을 10년 전에 인형을 그때도 맹 구두를 닦으셔.
예, 예, 인형하면서 구두 계속 하고,
근데 그때 인형을 하실 생각을 어떻게 했어요? 특별히.
구두를 제가 닦다 보니까, 이 구두가 사양길이잖아요. 점점
그래서 대안을 마련하신 거로구나.
수입이 줄다 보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게 또 인형 기술이잖아요.
오케이.
두 가지밖에 없으니까. 요거를 다시 인형을 만들어서 한번 내 기술을 다시 한번 살려서 만약 이쪽이 구두, 인형 쪽이 잘 된다 그러면은, 이 구두는 이제 접고 인형 쪽으로 내가 한번 나가봐야 되겠다 했는데 인형이 안 되더라고.
그렇구나. 여기 지금 계시면서 여기에 뭐 저 세신 하시는 분도 있고 또 저 이발소 아저씨도 좀 두 분 다 사람 너무나 좋거든.
예.
가끔 뭐 세 분이서 이렇게 만나기도 하십니까?
가끔 가다가 저녁에 끝나고, 예, 한잔하고 그래요.
아, 한 잔. 아, 그렇구나.
저는 또 술을 못 먹으니까.
아, 그래, 그래. 아이고, 오늘 뭐 제가 갑작스럽게 인터뷰 요청을 드려서 죄송한데, 그러나 잘 되시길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저라도 뭐 큰 적은 아니지만 구두라도 열심히 닦아드려야 되겠네. 그리고 인형 그 사진 좀 보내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제가 여기다 소개를 좀 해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예.
노보텔 앰배서더 강남에서 권대욱TV였습니다. 권대욱TV는 앞으로도 여러 사람들을 만날 것입니다. 이분이 정말로 잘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Feeling small when tears are in your eye, I will dry them all. I'm on your side. Oh, when times get rough and friends just can't be found, like a bridge over.